안녕하세요, modurevu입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요즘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래요. 제작진은 27기를 옥순 특집이 아니라 장거리 근거리 밸런스 게임을 하려던 게 아닌가 싶었어요. 근거리에 사는 그만그만한 여성과 정말 멀리 살지만 내가 호감을 느끼는 여성 중 너의 선택은? 복잡한 문제지를 받아든 남성 출연자는 이성적 호감이냐 사회적 조건이냐를 놓고 저울질하며 갈등하는 모습을 관찰하는 게 이번 기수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었어요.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자위인지 타위인지 알 순 없지만 주변 사람들로부터 옥순 소리 한 번쯤 들어봤다는 비공식 옥순녀들을 모아놓고 정작 최고인기녀에게는 정숙이라는 이름을 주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성은 대체적으로 비슷해요. 사람도 동물인지라 생식과 번식이라는 본능 위에 오랜 기간 사회적 문화적 영향 속에서 형성된 미의 기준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번 기수 여자 대진운이 참 잔인하면서도 재미있는 것이 그러하기 때문이에요. 모든 남성이 좋아라 할 요소를 갖추고 거기다 자신이 가진 무기를 십분 활용할 줄 아는 여자, 정숙 대 나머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니까요. 정숙이 리뷰는 다른 편에서 더 알아보도록 하고 이번엔 나머지 여자 출연자 중에서 영숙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어느 그룹에서나 인기 멤버와 비인기 멤버가 있듯이 솔로나라에서도 인기의 부익부빈익빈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첫인상 선택부터 3일째 되는 날까지 유독 몇 명이 남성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영숙과 현숙의 경우는 거의 통편집이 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였어요. 여성 출연자 간의 대진운도 좋아야겠지만 남성 출연자와의 결도 잘 맞아야 하는데 영숙의 경우 남성 출연자와의 결이 잘 맞지 않아 보였어요. 한마디로 그림체가 다르다고 할까? 물론 제작진이 다방면으로 살펴보고 조합을 맞추었겠지만 그렇다고 반드시 다 잘 맞는 것은 아니니깐요. 영숙은 등장부터 성숙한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나름 여성스러움을 어필하고자 하늘하늘한 소재의 블라우스에 치마를 입었지만 뾰족구두의 포멀한 오피스룩의 차림은 영숙을 더욱 성숙해 보이도록 만들었어요. 영숙에게 잘 어울리긴 했지만 영수는 저지 후드 자켓, 상철과 영철은 데님 자켓 등 남성 출연자들이 캐주얼한 차림으로 나온 바람에 상대적으로 올드해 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되게 다 어려 보이시던데요. 혹시 F6 특집이에요?
자칭 나솔백과사전 영숙의 첫마디가 연령대에 대한 언급 이것을 보면 자신도 남성 출연자와의 간극을 느꼈을 것으로 보였어요. 남피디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시원하게 웃던 영숙은 자신이 앞날도 모르고 눕방 시전하는 남성 출연자들 어쩌냐고 나는솔로 편집이 제대로 될지 걱정했어요. 정숙이 명작 그림 내점 받고 표정 관리하는 동안 영숙은 예상됐던 일이라며 별점 높은 중국집을 알아봐야겠다 싶어 배민을 켰어요. 자기소개 시간, 호주 국적의 현재 송파구에 거주하는 영숙과 바로 뒤 정숙을 향한 취재 열기를 비교하면 남성 출연자 사이 영숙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게 했어요. 다른 여성 출연자의 스타일과 비교해봤을 때 정숙은 짧은 치마, 영자는 청바지, 순자는 짧은 원피스를 입어 좀 더 어려 보이게 입었다면 영숙은 어깨각이 잡힌 포멀한 오피스룩 원피스를 입어 더욱 성숙함을 드러냈어요. 직장이나 사회에서 영숙의 스타일은 바른 인상에 신뢰감을 주겠지만 나솔에서 영숙은 고만고만한 나이대인 다른 여성 출연자보다 나이가 들어 보이게 할 뿐이었어요. 정숙 회피해보겠다고 나솔 역마살을 맞아버린 영수는 통편집 블랙홀에 빠질 뻔한 독거인 3인방을 건져올리는 순기능을 하게 됐어요. 자기소개 하나도 안 궁금했지만 취미부자인 현숙과는 가정관 인생관이 궁금하다며 대화하고 샤랄라 옷발에 다시 보인 영자와 대화에 구렁텅이에 빠질 뻔한 것을 끄집어냈거든요. 두 번째 날 자기소개하고 마라맛 통닭 먹은 뒤부터 통 보이질 않던 영숙은 3일째 아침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정숙이 나솔나라 토지 측량을 이 남자 저 남자와 돌아가며 하는 동안 영숙은 코빼기도 비추질 않았어요. 남피디는 랜덤 데이트를 하겠다고 했어요. 영숙은 라이징스타 영수와 짝이 되었지만 나솔 데이트 복도 없이 등을 맞대고 피크닉을 즐겨야만 했어요.
헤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
등지고 앉으니 낭만이 없다는 영수에게 연인 사이에서도 예민한 질문을 던졌어요.
왜요? 알아가는 거일 수도 있고.
27기 킹카 중 하나인 영수와 데이트하는 것이 기회일 수도 있는데 민감한 주제를 선택하는 센스를 보며 독서가 취미인 영숙이 대화 소재거리 선택을 그것밖에 못할까 싶었어요.
생각하기도 싫고 얘기도 하기 싫고 분위기 서먹하게 만들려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얘기하기 싫어서 그래요.
서로 얼굴은 못 보고 등을 맞댄 채 데이트를 한다고 쳐도 자신이 등에 닿는 상대방의 낯선 감각에 긴장도 되고 어쩌면 새로운 설렘을 느낄 수도 있는데 영숙은 심드렁한 표정을 여과없이 드러냈어요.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이번 데이트는 망했다.
무슨 생각으로 나왔어요?
외모돼지 피지컬돼지 머리숱돼지 다 가진 인기남 영수는 막돼먹은 말본새까지 괜찮았는지 요상한 말로 물었어요. 여자들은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잘생긴 영수가 그런다 해도 4차원의 유니버스가 매력적이라고 받아주었거든요.
왜요? 움직이지 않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투지가 보이지 않아요. 영숙님은 저보다 더 차가워요.
티키타카가 좀 있어야지 알아볼 생각도 생기는 건데.
티키타카 아무랑도 안 해봤잖아요. 삐졌다. 그냥.
삐진 건 아니야. 굳이 내가 먼저 말을 걸지 않을 뿐.
그게 삐진 거잖아요.
어떻게 삐쳤다 하나만으로 단순화할 수 있어. 사람의 감정이 얼마나 다양한데.
모나리자처럼 옅은 눈썹에 이마를 훤히 드러낸 중세미를 뽐내는 영숙은 발끈했는지 속사포를 발사했어요.
내가 할 말을 영수님이 하니까 어이가 없으면서 얘기를 했던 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대화의 흐름으로 봐서 어디서 재미를 느꼈다는 건지 도무지 찾을 수 없는 포인트였지만 혹시 그것이 얼굴이 재미있어서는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을 해봤어요. 낯가림의 시간을 지나 본격적인 러브라인이 불타오르는 3일째 밤을 앞둔 시점 나솔요양원에 입소한 영숙은 어두운 방에 홀로 누워있다 나갈 것 같았어요. 응원인지 매기는 건지 모를 영수의 훈수처럼 다른 남자에게 flirting 날려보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아니면 호롤 단신으로 떠날지 지켜보도록 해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세요. 재미있는 리뷰 스토리로 보답할게요. 알고 싶은 듀뷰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